안녕하세요. 정달멘토입니다. 오늘은 소셜벤처 기업 대상으로 좋은 사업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방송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중소기업 기술혁신개발사업 시행 공고가 나왔거든요. 주일날 며칠 안 됐습니다. 이게 이제 디딤돌 창업성장기술개발사업 디딤돌 과제 받고 나서 그 다음 단계에 신청한 사업이에요. 주로 매출액 십억 넘는 회사들만 신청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투자 안 받아도 되고, 투자 받는 것들은 팁스, scale-ups 팁스, 글로벌 팁스 이쪽으로 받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런 투자 안 받고 그냥, 그냥 자유공모로 매출액 넘는 회사들이 신청하는 사업입니다. 상반기에 먼저 공고가 나온 거고 하반기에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왜 소셜벤처 기업, 소셜벤처 기업, 우리 중에 소셜벤처 기업 많거든요. 저도 소셜벤처 기업이에요. 소셜 기업이에요. 소셜벤처. 왜냐면은 저 옛날에 그 예비 창업 패키지 받을 때 소셜벤처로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 돈 받으면 그 과제 수행하는 동안 소셜벤처 인증을 받아야 돼요. 저도 받았어요. 그래서 저도 이거 신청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직원도 없고 회사도 안 큰데 신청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설명드리는 거예요. 내용을 보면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글로벌 선도, 유망 기술 개발 이렇게 나눠져 있고, 요거 수출 지향형, 점프업, 케이뷰, 소셜벤처, 우리가 주목해서 볼 내용입니다. 그리고 초격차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 해당되면 일월 구일날 공고 났으니까 이월 구일까지 한 달 안에 삼십 일 공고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신청하고 선정되면 사월달에 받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지원 과제별로 자격이 상이함으로 자격을 확인하래요. 쭉 볼게요. 거의 비슷해요. 옛날에 이런 거였어요. 수출 지향형, 시장 확대형, 뭐 시장 대응형 이런 거였었는데 다 없어지고 글로벌 선도, 기술 개발, 음, 중소기업, 유망기술 개발 이렇게 바뀐 거예요. 이거 사실 돈 많이 줬거든요. 업체도 많이 뽑고. 근데 이거 돈 금액도 줄었고, 여기 보면 줄었어요. 금액도 줄었고 이십억인데 십억으로 줄었죠. 그리고 이거 여기 백억, 뭐 삼십억 이런 거 있는데 이거 다 오억으로 줄었어요. 오억으로. 이건 지금 아직 안 나왔으니까 그런 거고, 이거 업체가 많이 줬어요. 이거 많이 줬었는데 몇 개 안 주는 걸로 됐어요. 이렇게 지금 보면 밑에 내려가 볼게요. 나머지는 크게 볼 거, 큰 내용 없습니다. 이거, 이거 뭐 칠 년 연도 그것도 없어요. 이거는 인건비 할 때 뭐 십 년이냐 칠 년이냐 기준이고, 칠 년 넘어도 할 수 있고 칠 년 미만도 할 수 있고 그런 거예요. 그냥 중소기업 할 수 있는 건데, 다만 이게 지금 개수가 많이 줄었어요. 주는 기업이 다 합쳐서 칠십 개인데 이쪽은 좀 우리가 지금 하는 거하고 좀 먼 것 같고, 나머지 열 개, 열 개, 열 개 중에서 우리 소셜벤처는 다섯 개밖에 안 줘요. 경쟁률이 어마어마하죠. 선정되기는 쉽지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신청은 해볼 수 있다 이거죠. 소셜벤처 회사들은 뭐 작년에 만약에 예비창업 패키지로 뭐 받았다 소셜벤처, 그럼 신청할 수 있는 겁니다. 아셨죠? 그리고 보시면 지원 조건은 이거, 얘는 글로벌 선도는 이 년 십억, 십억 많이 주네요. 십억이면 그래도 예전보다 줄은 거, 얘는 최대 막 이십억까지 줬었는데. 그리고 이 중소기업 유망기술개발 사업은 오억, 이 년 오억. 그래도 어딥니까? 이 년. 이 년에 오억이니까 그 이 점 오 배네요. 디딤돌은 이억밖에 안 주는데 이거는 오억을 줍니다. 훨씬 많이 내려고 자격만 보겠습니다. 자격만 빨리. 수출 지향형으로는 볼 거 없는데 이거 매출액 오십억 이상 해당 사항 없죠? 우리 넘어가겠습니다. 점프업 점프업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도약 점프 프로그램 요거 선정된 업체만 한대요. 선정된 업체만 신청할 수 있대요. 우리와 관계없죠. 요거 선정된 업체는 신청하세요. 그러면 가능성이 있는 거니까. 우리는 관계없어. 우리는 이제 중소기업 유망 기술 개발 사업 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세 개 나눈다고 그랬잖아요. 케이비 소셜벤처 초격차 있는데 자격 봅시다. 최근 연도 매출이 이십억, 이십억 이상. 우리 이십억 없잖아. 아니잖아 이거. 우리 우리 해당 없으니까 날립시다. 그리고 초격차 똑같아. 십억 넘어야 된다. 이십억. 이십억 넘고 이거 선정기업이래. 우리 관계없잖아. 그쵸? 관계없으니까 이거만 보시죠. 이거. 소셜은 이것만 있으면 자, 지원 자격이 소셜 벤처 가치평가센터를 통해 소셜 벤처 기업 판별 받은 업체, 소셜 벤처 기업 판정 받은 공문 제출하면 돼요. 공문 제출. 소셜 벤처 기업 판정 받은 기업들 좀 있을 거예요. 지금 받으려면 시간 걸리니까 안 될 거고 바로바로 안 해줄 거예요. 이미 받은 업체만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안 받았다, 이거 가능성 있다 그러면 한번 그, 그쪽에 한번 타진해 보는 것도 될 것 같아요. 기술 보증기금 소셜 벤처 가치평가센터 여기다가 이거 만약에 소셜 벤처면 신청해 보시라는 거예요. 왜냐면 소셜 벤처 업체들이 다 고만고만 하거든요. 매출이 막 이십억 넘고 그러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다 영세한 업체들이 많이 받았다는 거죠. 근데 이제 지원 분야가 사회 안전망, 기후변화, 식량 안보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해결하는 아이템이라 그러면 한번 넣어보시라는 거예요. 다섯 개만 주시면 다섯 중에 누가 내가 될 수도 있잖아. 내가 될 수도 있으니까 신청해보고 선정되면 오억 아닙니까? 그리고 디딤돌 과제 지금 막 쓰시는 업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양식 똑같아요. 써보시라는 겁니다. 되셨죠? 그리고 이거 밑에 있는 사항은 알 필요도 없어. 우리 해당 사항 없어요. 뭐 삼칠공오 아니잖아. 우리 지금 처음 하는데 디딤돌 쓰는 업체들이 뭐 한번 해보고 여기 범부처 통합 연구 지원 시스템에 접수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월 구일까지 돼 있고 아직 그 사업계획서 양식은 공고가 안 되는데 공고 없으니까 이십 장 내면 이거 그냥 디딤돌 과제 양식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거 쓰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뭐 원래 있던 거예요. 중요한 것들이 아니라서 쭉 내려가겠습니다. 쭉 내려가서 뭐 있나, 새로운 게 있나? 없어요. 새로운 거는. 디딤돌 과제랑 나머지 똑같습니다. 그냥 오억을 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그래서 방송하는 이유는 이 소셜 벤처, 소셜 벤처 기업한테 좋은 소식이라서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소셜 벤처다, 우리 회사가 소셜 벤처다 그러면 꼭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그 동영상 강의 들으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